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우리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길 원합니다. 제 성경으로는 신약 삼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우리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삼 주 동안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동일한 본문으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금서부터 많이도 드리지 않고 딱 삼십 초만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적인 수준과 또 높은 아이큐를 또 믿고 삼십 초 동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이 세 구절을 같이 한번 좀 한번 외워보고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자, 한번 우리가 외워봅시다. 시작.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전후좌우 한 번만 인사합시다. 항상 기뻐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범사에 감사합시다. 예, 사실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요, 마음속에 선한 소원 하나가 자리를 잡습니다. 어떤 소원일까요? 아하, 하나님의 좀 뜻을 이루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 그분의 기쁨이 되고 싶다는 선한 소원이 여러분 예수를 믿어 그분의 자녀가 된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바르고 명확하게 아는 일들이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까지 함께 나누었던 이 삼 주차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고 단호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기뻐하는 삶이요, 그래도 기도하는 삶이요, 그래도 감사하는 삶이라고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을 아주 명확하고 또 단호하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이 감사의 삶은 기도의 삶과 더불어 하나님이 성경에서 그분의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언급하시고 명령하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을 보면 감사라는 이 말씀이 무려 한 백칠십오 번이나 반복이 될 만큼 상당히 많이 반복이 되고 강조가 되어졌어요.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특별히 감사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성경에 구약에서부터 여러분 요한계시록에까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강조를 하셨다면 이처럼 많이 언급을 하시고 명령을 하신 선한 이유와 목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라는 이 반복적인 이 말씀과 또 이 명령을 주셨던 것일까요?
여러분들, 특별히 감사의 이 삶에는요, 여러분 중요한 세 가지 우리의 삶에 문을 여는 어떠한 이 마스터 키가 될 수 있기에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성도들의 삶이 그래도 감사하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설 것을 말씀을 하신 거예요. 왜 감사해야 될까요? 첫 번째 감사는요, 행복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행복의 문을 열어주는 그 여러분 중요한 열쇠가 바로 감사의 삶과 감사의 여러분들 이 태도예요. 유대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책이 하나 있죠? 탈무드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탈무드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항상 배우는 사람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요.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따라서 해봅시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이다. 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더 많은 소유나 더 많은 권력이나 어떤 명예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감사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감사치 못하는 사람, 아무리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좋은 직장에 갔다 할지라도 감사치 못하는 사람, 또 아무리 남들이 부러워하는 좋은 것들을 이미 소유하고 누리고 있어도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결코 행복과 기쁨을 노래할 수 없습니다. 그는 언제나 남들이 볼 때는 부러워할 만한 것들을 누리고 소유하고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자신은 항상 부족함이 많은 영혼이 가난한 사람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만족해야 하는 그 자족해야 하는 마음과 주신 거에 대해서 그냥 소소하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여러분 선물 하나를 주시는데 그 선물이 뭐냐면은요, 바로 행복이라는 선물이에요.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 없는 거 말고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거 말고 이미 남들이 없지만 나에게 주신 소소한 것들을 헤아려 보며 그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이 신이 주는 이 작은 선물 하나가 바로 행복이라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만족함이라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신이 이 피조물에게 준 행복과 이 만족이라는 이 선물은 감사하는 자들에게 여러분 허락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열려라 참깨 이 주문을 알고 있으십니까? 열려라 참깨. 어려서 우리가 보고 들었었던 알리바바와 사십인의 도둑이라는 유명한 아라비안 나이트의 여러분 이야기에 나오는 여러분 이야기 아닙니까? 알리바바라는 착한 한 친구가 세상에 이 그 산적들이, 어, 이 도적들이, 어, 다른 사람들 것을 약탈해서 어떠한 이 모든 것을 모아놓았었던 어떤 보물 창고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그 보물창고 안에 들어가긴 했는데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문을 여러분 들어오고 나아갈 때는 문이 열리는 특별한 어떤 이 암호키와 같은 주문이 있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열려라 죽은 깨도 아니고 들깨도 아니고 열려라 참깨, 이 주문을 외워야지만 그 보물창고의 문이 여러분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마찬가지로요, 여러분들 우리 인생들에게 행복의 문을 여는 여러분 마술과 같은 주문 하나가 있어요. 따라 세웁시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알리바바와 사십 인의 도둑에서 그 보물 창고를 여는 유일한 주문이 열려라 참깨인 것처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들에게 행복의 문을 여는 여러분 중요한 주문 하나가 있다면 감사합니다라는 여러분 이 고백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감사해 보십시다. 여러분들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 감사해 봅시다. 나에게 소소한 무언가 유익을 주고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고백해 봅시다. 그리고 내가 습관적으로 아침에 일어날 때에도 없는 거 말고, 내가 여러분 가지고 있지 않은 거 말고 이미 나에게 주신 일상적인 것들, 빼앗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서 감사함을 하고 여러분 자꾸 습관을 가지고서 고백하면은요, 여러분들 느끼실 거리요, 내 마음에 무언가 벅찬 감동이 생기는 거예요. 마음에 여러분 기쁨이 생기고요, 마음에 행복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모든 행복의 문을 여는 주문은 감사라는 이 단어와 여러분 이 열쇠라는 것이죠. 그래요. 감사는 행복의 문을 열어주는 마스터 키가 되기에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자녀들이 감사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될까요? 두 번째 감사는요, 따라 세웁시다. 인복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이다. 예, 감사는 행복의 문을 열어줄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감사는 인복의 문, 다시 말해서 좋은 만남을 갖게 하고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과 도움을 통해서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이 은혜가, 인복의 은혜가 감사하는 자들에게 허락이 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들에게 인복, 만남, 그로 인한 기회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참 놀라운 것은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은요, 자신도 알게 모르게 표정이 어두워져요. 인상을 쓰게 됩니다. 뭔가 냉소적인 표정을 자기가 여러분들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던 건데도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의 표정은 항상 그렇게 자연스럽게 표정이 따라가요. 그런데 감사를 주로 말하는 사람들의 표정은 인위적으로 그렇게 만들려고 하거나 짓는 것도 아닌데 표정이 밝아요. 그리고 여러분 표정이 예뻐요. 그러다 보니까 매력적인 사람으로 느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 주위에는 자꾸 가까이 왔다가도 뭔가 사람들이 멀어져 가는데, 감사가 여러분 습관이 되어진 사람들의 주위에는요, 사람들이 자꾸 붙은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들은요, 매력적인 존재들이로 사람들이 가까이 하고 싶어하고 주위의 사람들이 붙어 여러분 나에게 좋은 기회를 자꾸 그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 열어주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국민 엠씨 중에 부동의 일 위라고 한다면 유재석 씨 아니겠습니까? 그도 여러분 무명의 제법 오랜 이 개그맨 시절을 좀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그도 늘 자기가 이렇게 무명으로 뜨지 않을 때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늘 그렇게 짜증 섞인 삶을 하루하루 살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특별한 한 계기를 통해서 내가 이런 마음 자세와 좀 내가 이러한 삶을 좀 버리고 감사를 회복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고, 그가 여러분들 감사를 의지적으로 또 의도적으로 노력을 하고 자기 것으로 실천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도 감사를 자기를 써주는 사람들에게 피디에게 고백을 하고, 자기하고 함께 출연해 주는 사람들에게 고백을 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기회가 되면은 자꾸 감사를 고백하다 보니까는 자꾸 희한하게 좋은 일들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더 많은 기회들로 피디들이 자기를 찾게 되고, 주위 사람들이 유재석과 같이 한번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해줘서 일자리가 생기기 시작하고, 그래서 하나 둘 희한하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그 마음가짐 하나와 삶 하나를 잠깐 바꿨었었는데 놀랍게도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찾아오더래요. 그래서 결국 자신이 그 자리에 오게 되었던 것은 첫 번째는 이 감사의 마인드를 갖게 되었던 것이 오늘 자기를 여기까지 이끌었다고 하면서 유재석 씨가 방송에서 했었던 이 멘트가 저는 여러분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감사는 행복 연습을 하는 것이고 불평은 불행의 연습을 하는 것이래요. 따라서 봅시다. 감사는 행복 연습이요, 불행은, 아, 죄송합니다. 불평은 불행 연습이다. 그래서 내 주위에 자꾸 사람들을 물리치고 사람들이 불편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떠나가게 만드는 그 여러분 연습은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이건 노력할 필요도 없죠. 우리의 본성을 따라 그대로 여러분 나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로 내가 그렇게 내 주위의 사람들이 떠나고 무언가 내 주위의 사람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런 어떠한 외로운 존재들로, 그리고 여러분 이 불행의 삶으로 나닥으로 내가 치닫기 위해서는 늘 원망 불평하면서 늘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 삶에 무언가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좀 나를 바라보게 만들고 나를 찾아오게 만들고 나를 돕는 사람들로 주위 사람들이 내 주위에 몰려오는 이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감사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 연습은 인생 행복 연습이요, 불평은 불행한 인생의 여러분 연습이라고 유재석 씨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감사는요, 우리의 행복의 문을 열어주는 좋은 열쇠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인복의 문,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매력적인 존재가 되고 내 주위에 몰려든 사람들로 인해 더 많은 기회의 문이 열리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감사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럴 거려. 저도 제 주위에 제가 특별히 무언가 조금 더 호의를 베풀고 조금 더 마음을 더 써주고 좀 사랑하고 무언가 도움을 직접적으로 주려고 하는 사람들은 누군가 가만히 보면은요, 다른 게 아니라 이 감사가 아름다운 삶의 습관이 된 사람들이에요. 똑같은 것을 베풀어줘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항상 그거에 대한 이 감사의 리액션, 반응이 있는 거예요. 아, 목사님 감사해요. 이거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거 이렇게 해서 감사해요. 이래서 고마워요. 그래서 그런 감사의 이 표현을 하는 분들은 너무나 예쁜 거예요. 마음 씀씀이가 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 더 좀 사주고 싶고 더 베풀어주고 싶고 더 가까이 하고 싶고 더 마음을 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들은 항상 감사의 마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인 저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따라서 오늘서부터 불행 연습이라 할 수 있는 불평은 여러분 잠시 접어들고, 여러분 이 감사의 습관을 오늘도 사랑하는 내 배우자에게, 내 자녀들에게, 부모들에게, 또 차를 태워주는 기사분들에게 오고 내리면서, 또 음식을 먹고 나서도 맛있게 먹었다면은 또 식당 주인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늘 감사를 거룩한 습관으로 만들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행복을 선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 또 인복의 기회를 허락하시는 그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계속해서 범사에 감사해야 될까요? 그토록 감사는 따라서 해봅시다. 축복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이다. 예, 감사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축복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부산 초원교회 성도님들은 이제 여러분들 제가 바로 물어보면 답할 거리요. 여러분, 흉내만 내도 복이 되는 것 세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뭐라고요? 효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모님을 향한 이 효도는요, 흉내만 내도 복이 되어져요. 그래서 최고의 여러분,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을 향한 이 효도를 한다는 사자성어, 제가 늘 가르쳐줬잖아요. 부모님을 향한 최고의 여러분 효를 행하는 이 모습을 사자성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따라서 해봅시다. 계좌이체. 어, 어, 어. 그래서 흉내만 내도 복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요, 순종이에요. 순종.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릴 때, 그 말씀이 내게 찔림이 있을 때, 그 말씀이 내게 감동으로 다가올 때, 여러분 온전하게 백 퍼센트 순종을 하지 못하더라도 이전과는 달리 나의 본성을 거스려서 주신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려고 방향만 틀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으로 그 복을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컫는 아브라함이 그 복을 받았잖아요.
너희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아브라함 백 퍼센트 백 점짜리 순종 못했어요. 반쪽짜리 순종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걸 귀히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여러분 인색한 점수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생각보다도 훨씬 더 후한 점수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사람은요, 좀 점수에 인색을 내요. 아홉 가지 잘하더라도 하나 못하면 아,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인데, 하나님 아홉 가지 못하고 하나만 잘해도 아이고 귀여운 내 새끼, 아이고 이쁜 내 새끼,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해줄게. 하나님 그런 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흉내만 내도 이 순종은 복이 되는데, 또 하나 흉내만 내도 하나님 또 복을 받는 일이 있어요. 따라서 해봅시다. 감사의 삶. 예? 진짜만 마음이 다 담겨서 감사를 하면은 얼마나 여러분 이상적이고 아름답겠습니까? 그러나 때로는 마음이 담기지 않고 버릇처럼 습관처럼 그냥 마음과 여러분들 일치하지 않는 감사를 표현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에도 여러분의 행복의 문이 열리고, 그거에도 인복의 문이 열리고, 그거에도 하나님은 축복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구백, 천육백이십 년 이, 이 구월 이십구일 영국으로부터 탄압을 받던 백이 명의 청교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신대륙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 넘는 고난의 항해 끝에 그해 겨울 그들은 미국 땅에 상륙을 하죠. 온갖 고생 끝에 도착한 백이 명의 청교도들은 인디언의 공격, 식량 부족, 그리고 전염병과 추위로 상륙한 지 오 개월 만에 무려 사십사 명이 그렇게 여러분 죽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고난 중에도 하나 놓치지 않았던 것이 있어요. 감사로 인한 희망, 그리고 감사로 인한 소망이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 천육백이십일 년 십일월의 마지막 목요일, 남은 청교도들은 자신들을 도와줬던 몇몇의 인도, 인디안들을 초대하여 그들과 함께 그의 첫 소산물로 그 미국 땅에서 척박한 땅에서 얻은 작은 소산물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넉넉함 중에 드렸던 감사가 아니었었어요. 감자 몇 알과 옥수수 몇 개로 하루를 연명해야 했던 그 궁핍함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했고, 그렇기 때문에 감사했고, 그래서 감사했고, 여러분 더 나아가 그러나 감사를 했습니다. 이것이 최초로 추수감사절 예배였었어요. 이처럼 인류 첫 번째 추수감사절의 예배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감사했던 이들의 삶에 하나님이 감동을 하시고 결국 축복을 하셨던 것이 이 추수감사절의 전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스펄전 목사님이 남겨주신 유명한 말씀처럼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우리가 촛불을 보고 감사를 하면은 등불을 주시고, 등불을 보고 감사하면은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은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밝은 천국불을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초반서부터 천국의 빛을 주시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것, 누군가는 똑같은 그것을 보고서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겠지만은 누군가는 똑같은 그것을 보고서 감사할 수 있는데, 감사할 때 하나님은 더 좋은 것들을 여러분들 고백하고 간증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축복의 문을 감사하는 자들의 삶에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처럼 감사의 삶에는 우리 자신에게 선사하는 행복의 은혜가 있고, 누군가에게 선사하는 인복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을 감동시켜 하나님부터 받는 축복의 문이 열리기에 여러분들 그래도 감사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도대체 그렇다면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여러분 감사가 쉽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은 사실 감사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릴 만한 일들이 훨씬 더 많을 거요. 여러분 이 감사 주일을 앞둔 일주일의 삶은 항상 저에게는 전쟁과 같은 치열한 삶이에요. 자꾸 짜증날 일이 많고 화가 날 일이 많고 섭섭할 일이 많고 원망하고 불평할 일들이 많아요. 여러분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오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아침에 샤워를 하는데 평상시에는 작동이 잘 되던 여러분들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뜨거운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요즘처럼 추울 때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찬물로 여러분들 샤워를 하면서, 그래도 여러분 어떻게 했겠습니까? 다른 때 같았으면 짜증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추수감사절 앞두고 설교를 해야 되는데 찬물이 나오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그동안 그래도 따뜻한 물 나오게 하셔서 보일러의 이 소중함과 온수의 소중함을 느끼게 이제라도 하신 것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그래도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까지도 하나님이 감사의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게 여러분 테스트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한 주의 삶을 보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하나님 앞에서 서운함을 토로할 일들 말이 훨씬 많잖아요. 그런 우리들에게 감사하라고요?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관점이 끊임없이 자꾸 바뀌어야 돼요. 감사, 영어로 보면 thanks인데요. 이 thanks라는 감사는요, 생각이라는 단어, 이 think로부터 나온 말입니다. 뭔 말인가 하면, 감사는 어떻게 시작이 될 수 있는가 하면 생각의 전환으로부터, 생각의 변화로부터, 관점의 변화로부터 감사는 시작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솔직히 생각을 바꾸어서 삶을 들어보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감사거리보다는 원망할 거리가 훨씬 더 많다니까는요. 불평거리가 훨씬 더 많다니까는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을 조금만 바꾸고 우리의 관점을 조금만 바꾸면은요, 원망과 불평거리보다 감사거리가 훨씬 많다는 걸 알게 되어져요. 굶지 않고 새끼밥을 내가 먹을 수 있다는 것, 그래도 큰 집은 아니지만 쉴 수 있는 따뜻한 집과 그리고 나를 반겨주는 가정과 가족이 있다는 것, 적어도 내가 올 때마다 불편하고 눈물 흘리는 교회가 아니라 가정과 같고 내 이름을 불러주고 누구 한 사람은 별 볼 일 없는 나에 대해서 따뜻하게 웃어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있다는 것, 더 나아가 나에게 건강을 주셔서 내 두 발로 오늘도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는 것 감사하죠. 지난 한 주만 보더라도 어제 보니까 안타까운 소식이 서울 노원구에서는 정말 칠십 대의 노부부가 할머니는 조금 불편해서 지팡이를 짚고 그 남편인 할아버지가 함께 산책을 하고 부축하며 돌아오다가 자기 아파트 입구에서 십 층에서 초등학교 애들이 던진 돌에 맞으셔가지고 할아버지가 즉사를 하셨어요. 여러분, 최근에 왔었던 토요일 날에 그 눈 때문에 고속도로 곳곳에서 여러분들 갑자기 잘 가던 차들이 그냥 사고가 나가지고서 인명피해와 그런 사망사고가 여러분 벌어집니다. 오늘날도 나와 내 가족들 아침에 출근해서 건강하게 저녁 때 함께 모여 얼굴 보면서 또 내일을 소망할 수 있는 것, 이것도 감사한 일 아닙니까? 나 같은 죄인이 예수를 믿고 여러분 죄사함 받고 구원받았다는 것, 오늘 죽어도 천국에서 눈 뜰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적어도 나는 이 땅에서 아무리 안 되고 망해도 그래도 나는 천국이다. 이 땅에서 아무리 망하고 망하고 안 돼도 그래도 나는 천국이다라는 천국에서 눈 뜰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하신 거 더더욱 감사하죠. 예, 앞으로 살아갈 일이 녹록치는 않을 겁니다. 앞으로도 힘든 일 많을 거예요. 어려운 일 많을 거예요. 그러나 그래도 나를 지키시고 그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주님께도 감사한 거죠. 이처럼 조금 생각을 좀 바꿔보십시다. 믿음의 여러분들 눈을 들어 안경을 쓰고 바라보면 그 어느 것 하나 지금 내게 주어진 소소한 일상들, 여러분들 그것이 다 주의 은혜가 아닌 것 없고 축복이 아닌 것 없고 감사 조건이 아닌 것이 없어요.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생각의 관점에서 감사가 버릇처럼 습관이 되어질 때 감사는 우리 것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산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까? 조금만 불편하면은 원망하고 짜증내는 이 습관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감사의 안경을 쓰고 삶을 재해석해내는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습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감사의 안경을 쓰고 자신의 가장 끔찍한 삶을 재해석해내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좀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돌이 되어가는 시인 박진식 씨라고 들어보시거나 보신 분들이 계십니까? 티비에도 여러 차례 나와서 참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도전을 주었던 분입니다. 아, 이분은 희귀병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병인가 하면 몸속에서 자꾸 돌이 생겨요. 이유를 알 수 없는 돌이 생겨서 그 돌들이 커지면은 자신의 이 생살을 뚫고 나오는 희귀병에 걸렸습니다.
돌들이 살을 뚫고 나오면 염증이 생기고요, 그 자리에 진물이 흐르고 또 고름이 생기고 또 그렇게 썩기까지 합니다. 팔, 다리, 온몸 중에 그 어느 것 하나 움직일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 바로 박진식 씨가 걸려있는 병이에요. 그가 이런 고백을 해요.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고 아, 가슴 아픈 것은 자신의 끔찍한 장애나 육신의 고통이 아니랍니다. 자신의 엄마 생일 때 혹은 어버이날에 엄마에게 효도는 고사하고 그런 날조차도 누워서 엄마 아버지에게 자신의 대소변을 받게 하는 것이 여러분 그가 살아서 있으면서 죽고 싶을 만큼 제일 날마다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었었다고 이야기할 만큼 하루하루 사는 것 자체가 고통과 저주처럼 느껴질 만한 그런 청년이었었어요. 그런데 그가 병원에서 당신은 스무 살을 넘겨 살기 힘들 거라는 판정을 받았지만 그 후로 수십 년을 더 살며 수많은 사람들이 희망과 감동과 여러분 소망을 선사를 해요. 그리고 그가 여러분들 스무 살을 넘기며 수십 년을 더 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그는 이렇게 나지막하게 고백을 합니다. 이처럼 고통스러운 삶을 살면서도 제가 되뇌이는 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고통스럽고 저주스러운 삶을 살면서도 제가 늘 되뇌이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감사입니다. 이렇게 살아오면서도 부정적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래도 모든 일을 감사로 느꼈기 때문에 그 숱한 고비를 넘어서 하루하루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힘든 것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힘들 때면 더 힘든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내가 제일 아끼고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떠올리며 감사한다면 앞으로 살아가며 수많은 역경이 닥쳐와도 당신도 이겨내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정리해보면 그래도 감사하라. 감사만이 나의 오늘의 고통과 나의 오늘의 불행을 이길 수 있는, 그리고 수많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 좋은 만남의 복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않는 유일한 답이라는 이야기를 돌이 되어가는 시인 박진식 씨가 오늘 우리들에게 던져주는 거예요. 혹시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뻔한 설교를 들을 것을 여러분 아셨겠죠? 감사의 설교를 들을 것을 알면서 불편한 마음으로 와 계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왜요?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이 너무 힘든 거예요. 내 상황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감사라는 이 말씀 자체가 너무나 마음이 부담이 되고 여러분 적지 않게 하나님 앞에 반항하고픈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박진식 씨가 우리에게 들려준 이야기처럼 생각을 바꿔봅시다. 다시 한번 잃어버린 감사의 습관을 우리에게 들여서 이렇게 결심해 봅시다. 따라서 주여, 그래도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여러분, 그래도 기뻐하고 그래도 기뻐하는 삶과 더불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래도 감사하는 삶이 우량한 아버지 그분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있기에, 은혜가 있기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감사합시다. 그러나 내게 주신 것이 없고 누리게 하신 것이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감사합시다. 앞으로 여러분들 하나님이 내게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시다. 감사만이 유일한 답인데, 그럴 때 그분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감동을 받으시어 우리의 삶에 감사가 습관화되어지고 그래도 감사가 답임을 알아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갈 때 내 안에 만족할 수 있는 행복의 선물을 허락하시고 누군가의 좋은 만남을 통해서 기회의 문을 허락하시는 인복을 허락하시고 하늘로부터 더 많은 간증거리와 감사거리를 고백할 수 있는 축복의 문을 열어주실 것인데, 그와 같은 주인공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